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하고 다음 주하고 2주 동안 내용을 볼 텐데, 구성 내용은 그 핵심 사항에 대한 그 지문 정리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올해 있었던 그 다른 시험들, 최근 기출 문제들, 그 뭐 감평, 노무사, 세무사, 법무사, 법원행시 등등. 그러니까 이제 각 시험들은 기출 문제라는 건 계속 돌고 돌아요. 그러니까 우리 시험에서 나오면 뭐 그 다음에 다른 시험에서 나오고, 또 다른 시험에 나왔던 게 우리 시험에 나오고 이런 식인데, 우리 시험 범위들은 좀 달라요. 예를 들어 뭐 그 세무사는 민법 총칙만 보고, 감평은 총칙 물권만 보고, 노무사는 민총 계약 보고, 이런 식으로 시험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우리 시험과 유사한 형태로 출제되는 것들을 몇 개 좀 뽑아져 있으니까 2주에 걸쳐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업 진행은 평소처럼 2시까지 하고요. 1시간 식사하시고 다시 만나서 한 6시 정도? 예, 6시 정도. 진짜예요? 6시 정도? 예, 예, 예. 아, 진짜요? 제가 특강한다 그러면 오셔가지고 질문하시는 내용이 특강이 어떤 내용으로 진행되느냐 이런 건 별로 안 물어보시고 언제 끝나냐. <laughs> 그죠? 예. 자, 1번부터 보죠. 총칙 1번 보면 다음 중 무효인 건데요. 그러니까 1번 내용들은 뭐 설명이 필요한 내용은 아니에요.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거 읽어보시고 무효인지 유효인지 요것만 구별하시면 되니까 무효인 것들만 좀 보죠. 1번 한번 보시면 법정 한도액을 초과하여 부동산 중개보수를 지급하기로 한 약정, 무효죠. 근데 무효인데 이건 전부 무효가 아니라 그렇죠. 초과되는 부분만 무효다. 4번을 보세요. 공인중개사 자격이 없는 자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지 아니한 채 부동산 중개업을 하면서 체결한 중개보수 지급 약정, 무효죠. 그러니까 뭐 같은 취지로 변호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소송 대리하고 뭐 받기로 했다 이런 것들 같이 무효고, 근데 요 4번은 5번하고 비교가 되는데 5번 보시면 공인중개사 자격이 없는 자가 우연한 기회에 단 1회 타인 간의 거래 행위를 중개한 경우 그에 따른 중개보수 지급 약정, 요거는 무효가 아니죠. 그러니까 4번과 5번의 차이점 뭐였냐면 4번은 내용은 같지만 4번은 반복적으로 업으로 할 생각이면 무효지만 5번처럼 우연하게 일회적으로 중개하고 보수받기로 했다면 이것까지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. 4번, 5번을 좀 비교하시면 되겠고요. 11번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사항에 관한 특별한 청약을 하고 그 대가를 지급하는 계약, 역시 반사회적 무효고, 그 다음에 12번 이자제한법상 최고 이자율을 초과하는 부분을 규율하는 약정. 현재 이제 이자제한법이 있죠. 25%인가요?
예, 하면 25%일 거예요. 그러니까 대부업 등록하면 27.9% 이렇게 이자 제한이 돼 있는데 그거를 초과하면 그 초과되는 부분은 당연히 무효다라는 것이고, 그 다음에 13번 사회통념상 허용되는 한도를 초과하여 현저하게 고율로 정해진 금전 소비대차 계약서의 계약에서 그 부분의 이자 약정, 반사회적 무효죠. 여기서는 이제 한 가지 더 파악하실 점은 뭐였냐면, 갑이 채권자인데 돈을 빌려주면서 연 1200%의 약정을 했다. 그런데 이제 이 의뢰하는 사람이 요 이자 약정에 의해서 두 달치의 이자를 지급을 한 상황입니다. 근데 이제 을이 소송을 제기해서 이거 너무 심하다라고 했더니 우리 법원이 사회통념상 용인할 수 없을 정도의 현저한 고율의 이자 약정은 반사회성 103조에 해당되어 무효가 된다라고 판시합니다. 그럼 이게 이제 무효라고 판시가 됐으니까 더 이상 이 터무니없는 이자를 지급할 필요는 없게 된 거죠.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미 반사회적 무효였지만 두 달치의 이자를 지급해 왔다면 요 반사회적 부분에 해당되는 것에 반환 청구가 되느냐가 문제죠. 반환 청구가 돼야 안 돼? 반환 청구가 된다라고 했죠. 어떤 문제가 생긴다고 했냐면 반사회적 무효면 일반 부당이득 반환의 규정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뭐가 우선 적용되냐면 746조 불법 원인급여죠. 그럼 746조는 본문하고 단서로 구성되어 있는데 본문에서는 뭐라고 규정했냐면 불법 원인으로 준 거는 돌려받을 수가 없다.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고요. 근데 단서 조항에는 그러나 불법의 원인이 수익자에게만 있으면 반환 청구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불법성이 있는 사람은 반환 청구를 못하는 거고 피해자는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둘 중에 누가 불법성이 있는 거예요? 갑, 채권자죠. 그러면 피해자 을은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746조는 본문과 단서로 구성되어 있어서 불법의 원인이 없거나 미약한 사람은 반환 청구가 인정된다라는 것까지 확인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14번. 변호사가 아닌 자가 승소를 조건으로 하여 그 대가로 소송 당사자로부터 소송물 일부를 양도받기로 하는 약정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인중개사 자격이 없는 사람이 한 거, 그리고 변호사가 아닌 사람이 소송하는 거, 이런 것들 급부를 받으면 반사회적 무효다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16번. 사찰이 그 존립에 필요 불가결한 재산인 임야를 증여한 행위. 사찰이 그 임야를 처분하면 더 이상 존립할 수가 없다. 즉 생존의 기초를 처분한 거죠. 그 생존의 기초를 처분하게 되면 반사회적 무효이다라는 사찰 판례였고, 그 다음에 18번. 제2매수인이 적극 가담한 부동산 이중매매. 여기서 중요한 말이 뭐예요? 적극 가담. 그러니까 이중매매는 원칙은 유효하지만 적극 가담하면 반사회적 무효. 그러니까 최근 시험에서는 몇 년 동안 연속으로 이중매매 사례가 출제가 됐었는데 갑이 을과 매매계약을 체결합니다. 갑이 매도인, 을은 등기 청구권을 갖는데 대금을 지급했는데 갑이라는 사람이 병에게 이 부동산을 이중으로 매매하고 등기를 병에게 해주었다. 그러면 이 병은 선일 때만 취득해요? 선악불문이에요? 선악불문. 이중매매는 뭐 자유경쟁의 원칙상 유효하기 때문에 병은 선악을 불문하고 소유권을 취득합니다. 그러면 이 병 앞으로 등기되는 순간 갑의 을에 대한 소유권 이전 의무는 이행 불능이 되죠. 그러면 을은 계속 기다릴 수 없으니까 뭐 할 수 있다고 했냐면 계약을 해제할 수 있죠. 근데 이거는 지체예요? 불능이에요? 불능이죠. 그럼 불능이면 뭘 할 필요가 없냐면 최고를 할 필요 없고, 그리고 이행기를 기다릴 필요도 없고요. 그리고 이행 제공을 할 필요도 없다. 그러니까 불능하면 다 필요 없는, 이행 불능이기 때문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즉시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쌍무계약에서 계약을 해제하려면 원칙적으로 이행 제공을 해야 돼요? 안 해도 돼요? 원칙은 해야죠. 이행 제공을 해서 상대방을 이행지체에 빠뜨려야 되는데 이건 왜 다 필요 없다고 했냐면 이행 불능. 핵심은 이제 불능인 거죠. 그리고 별도로 뭘 청구할 수 있냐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죠. 이때 손해배상은 신뢰이익이에요? 이행이익이에요? 이행이익이죠. 물론 신뢰이익을 선택할 수는 있지만 원칙은 이행이익 배상을 한다라고 했고, 그러면 불능이 되었을 때 손해배상을 산정하는 시점이 언제냐라고 물으면 계약 체결 시에요? 이행기예요? 불능 시에요? 그렇죠. 불능이 되면 전부 다 손해배상은 불능시를 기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 것이 기본이 되고요. 그럼 만약에 을이 대금을 내서 목적물을 인도받아 사용하고 있는데 소유권은 병에게 넘어갔어요. 그럼 병이 소유자가 됐죠. 그럼 병이 을한테 내 부동산을 돌려달라고 하면 을은 나 손해배상을 받을 거 있는데 손해배상을 안 해주면 이 목적물 못 주겠다라고 하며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? 돼요, 안 돼요? 안 된다라고 했죠. 유치권이 인정이 되려면 채권이 목적물로부터 발생이 돼야 되는데 이 손해배상 채권은 목적물에서 나온 채권이 아니고 갑의 의무 위반에서 발생한 채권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유치권 안 되는 거 꼭 기억하시라고 했는데 뒤에 또 나오겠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유치권 안 되는 게 뭐 있었냐면 보증금, 권리금, 매매대금, 지상물 매수, 부속물 매수. 그죠? 그리고 지금 의무 위반으로 인한 손해배상. 만약에 손해배상 채권이 목적물로부터 발생했다면 유치권 인정할 수 있죠. 대표적으로 본 판례가 뭐였냐면 말 판례 있었죠. 옆집 말이 뛰쳐나와서 제 밭을 밟아서 작물을 다 죽게 만들었다면 말주인에게 손해배상을 받기 위해서 말을 잡고 유치권 행사할 수 있어요. 이때는 손해배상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 말, 물건으로부터 나온 거지만 이 손해배상은 토지의 하자로부터 발생한 게 아니라 갑의 의무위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유치권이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게 판례였고, 그런데 이 병이 원칙은 선악을 불문하고 소유권을 취득하는데 얘가 뭘 했다는 말이 나오냐면 가담을 했다. 적극 가담했다라고 하면 이제 반사회적 무효가 되죠. 그럼 가담했다라고 해서 이제 반사회적 무효가 되면 소유권 이전은 불능이 아니에요. 이제 가능해졌죠.